아꿈선 3분 과학 아꿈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꿈선 3분과학 이아름 선생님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3학년 1학기 4단원 2차시 자석에 붙는 물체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입니다. 오늘 우리가 실험을 하기에 앞서 필요한 준비물을 먼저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막대자석, 유리컵, 철못, 플라스틱 빨대, 철 용수철, 고무지우개, 나무젓가락, 철사, 철이 든 빵끈을 준비합니다. 그러면 준비한 물체에 자석을 갖다 대어 보면서 자석에 붙는지 붙지 않는지 관찰해 보도록 합시다. 유리컵은 자석에 붙지 않는군요. 철못은 자석에 잘 붙습니다. 플라스틱 빨대도 자석에 붙지 않고요. 철 용수철은 자석에 잘 붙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고무지우개도 자석에 붙지 않고요. 나무젓가락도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철사는 자석에 잘 붙네요. 그리고 철이 든 빵끈도 자석에 잘 붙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러면 이제 물체를 자석에 붙는 것과 붙지 않는 것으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컵, 빨대, 고무지우개, 나무젓가락은 자석에 붙지 않았었죠? 반면 철 용수철, 철못, 철사, 철이 든 빵끈은 자석에 붙었습니다. 여러분, 자석에 붙는 이 물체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다 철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알게 된 것은 철이 들어간 물체는 자석에 붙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 물체에서 자석에 붙는 부분과 자석에 붙지 않는 부분을 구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의 각 부분에 자석을 한번 대어 보겠습니다.
가위의 날 부분은 자석에 잘 붙는군요. 하지만 가위의 손잡이 부분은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소화기를 살펴볼까요? 고무로 된 호스 부분에 자석을 대어보겠습니다. 자석이 잘 붙지 않는군요. 철로 된 몸통 부분은 자석이 잘 붙습니다. 이번엔 책상을 살펴보겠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된 윗부분은 자석에 붙지 않고요. 철로 된 다리 부분에는 자석이 잘 붙습니다. 가위, 소화기, 책상처럼 한 물체 안에도 자석에 붙는 부분이 있고 붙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철로 된 부분은 자석에 붙고 플라스틱이나 고무 등 철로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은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었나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꿈선 3분 과학 아꿈선.